오, 쌀쌀해. 오, 쌀쌀해, 쌀쌀해. 오, 날씨가.
오, 두툼하게 이렇게 잘했다.
어, 그러게.
혹시 몰라가지고.
응. 무슨 가을 날씨 같아.
그러게. 그 내가 어제, 어제 느꼈던 게 초가을 날씨 느낌이었거든.
어, 가을 날씨 같아. 어, 그런 것 같아. 그리고 여기가 호텔이 좀 비싸기는 한데, 여기 홀리데이인, 여기가 그냥 물값이 비싼 거를 <laughs> 제외하고는 나 뒤, 뒤끝 장렬. <laughs>
어. 아니, 근데 집 할인 얼마나 받았길래?
아니야, 뭐 그러니까 이게 본래는 이십팔만 얼마인데 그걸 할인을 받은 거야.
아, 그래도 그 이십일만 원이야?
어, 이십일만 원인 거야.
와, 진짜 너무 비싸다.
그리고 도시세도 받잖아. 어제 체크인 할 때 삼 점 칠오 유로인가 받길래 그 뭔가 했더니 그게 도시세를 받더라고.
그러니까,
어, 그렇더라고.
어, 그러니까 이 땅을 밟았다 이거잖아.
그렇지. 이 땅을 밟았지 않냐.
근데 아침 조식, 조식 뭐 포함이니까
어, 뭐 그렇게 조식 포함이니까 뭐 그렇게 비싼 건 아니지. 따지고 보면.
뭐 비싸지 그래도.
그래, 그래도 비싸지.
<laughs>
그래도 조식이 맛있어서 용서.
어,
물가 비싼 거 용서. <laughs> 아침 댄스를 보여주세요.
어.
아침에 일어나서 조식을 먹는데요. 이 영상을 찍는 게 버릇이 안 되다 보니까 그냥 일단 먹고 나서부터 보는 거예요. 근데 어, 프랑스를 미식의 나라라고 그러잖아요. 이 감자 진짜 맛있는데 어떤 맛이냐면 아, 바질?
아니에요. 버터, 버터, 버터 맛인데 버터에다가 약간 이렇게 감자 구운 맛.
근데 이 향은 우리가 보통 바질 피자?
응.
바질 피자 먹는 그런 느낌?
되게 식감이 쫀득하고 향도 있어.
응.
<clears throat> 뭐 불에다 구웠나?
아니야, 그런 거 같진 않아.
약간 이거 검, 검잖아 이렇게 겉에 탄 느낌 있잖아.
응, 응. 내가 보기엔 그 바질인 것 같아. 바질을 위에다 뿌려가지고 그거 색깔이지 싶고.
응.
음, 나 스크램블은 아직 안 먹어봤는데 그렇네, 맛있네요. 오, 의외로 조식이 별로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맛있어요. 어, 어, 시내로 들어가는 거지.
시내에 들어가는 거지.
그러니까 보니까 요금이 정해져 있었어, 그때.
어,
그러니까 건 한 십만 원 정도거든. 우리 돈으로 보면 육십오 불이야. 아, 육십오 불이 아니, 육십오 유로거든.
응,
그러면 한 뭐 구만 원 조금 넘는 그 정도 되는 거지. 그러니까 정해져 있어.
어.
그러니까 여기 공항에서 시내까지 들어가는 거가.
기본 요, 아, 기본 요금에
어,
좀 싸지도 않네.
싸진 않지만 괜히 그 뭐냐, 우리 같은 아무것도 모르는 범벅공인 사람이 소매치기 당하는 것보다 지하철에서 악명이 높거든. 지하철 소매, 소매치기가. 그거보단 그게 낫지.
그러니까 다 한꺼번에 몰려있다고 그러더니 다 이쪽에 다 있는 거야. 얘 팁, 팁도 저기로 줘. 팁도 여기로 줄 수가 있어.
여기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게 마르스 광장.
마르스?
아닌가? 뭔가 봐야지. 가보 봐야지.
어?
보면 알지. 이쪽이 마르스 광장이고, 어, 여기가, 여기는 진짜 말 그대로 군사학교.
어.
여기가 군사학교.
인사하고.
어, 군사학교야.
아,
어. 그러니까 이쪽으로 가야지만 마르스 광장 쪽으로 가는 거야, 이쪽으로.
아.
좀 이따 지침에 자전거 타고 가면 되지 뭐.
아, 이거?
어, 어.
이거 탈 수 있는 방법 알아?
뭐 뻔하지. 카드 대고선 그냥 하는 거지. 특별히 다를 게 뭐가 있겠어.
어.
여기에서 이렇게 바라보면 이제 저기가 보일걸? 에펠탑이? 이쪽에서 이렇게 들어가서, 어, 그렇지. 여기에 딱 나오지. 봐봐. 에펠탑이 딱 나오잖아.
어, 대박.
그래, 이럴 줄 알았어. 우리 이쪽으로 걸어가 볼까? 어.
그래, 근데 저 중앙으로 걸쳐서 가, 이렇게, 이렇게 관통하려고?
어, 이렇게 해도 상관, 그래. 중앙으로 해서 그렇게 갑시다.
어. 근데 핸드폰 그렇게 들고 있으면 안 좋다며.
어. 어, 뭐 아니, 내가 이렇게 보고 있는데 뭐.
아, 이거 다 잡아간다며.
에이, 그 정도는. 자기가, 그럼 쫓아가서 자기가 그러면은 잡아와.
에.
잘 달리잖아. 그럼 되지. 그러니까 우리가 그 석고상 있잖아. 마르스상.
아, 아,
그게 군사의 신이잖아.
아, 아.
전쟁의 신. 그러니까 마르스 광장이 그 군사학교 저기에 있는 것 때문에 이 광장 이름을 그렇게 붙인 거겠지. 거기 이렇게 자전거로 투어를 하나 보다.
자전거 투어 재밌겠다.
어, 자전거 투어를 하나 보다.
재밌겠어. 응. 가이드님이 뭐 설명하는 저기도 그렇고.
음. 햇볕이 굉장히 좋다.
어우, 햇살이
어.
엄청난데? 날씨가 너무 좋아.
음. 영상을 잘 찍고 있, 있긴 한 거야, 근데?
환장하겠어.
각도라든가 구도 이런 거 생각하면서 찍어야지요.
아, 지금 뭐, 이게 첫 경험이라, 이거.
이게, 이, 이게 군사학교야.
아, 이게?
이게 학교가 이렇게 생겼다니까 느낌이 다르네. 이런 학교 다니면 뭔가 좀 더 이렇게 자부심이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이 건축 문화가 고딕 양식이지.
어. 이거?
아, 이거?
아니야. 그렇진 않아. 이때 당시에, 아, 근데 갑자기 그 생각이 안 나네.
이거 넘어가.
아, 넘어가. 어, 생각 안 날 때 넘어가요.
어.
노인이 그렇지 뭐.
아, 아,
자막으로 넣으면 되지 뭐.
어. 그럼 지금 이쪽 틀어서 갈까?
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들어가야지.
응? 바로 앞에 저기 있는데?
자, 이, 그렇지. 그래서 에펠탑이 이렇게 보이게. 오, 진짜 큰데?
근데 저 위에 올라갈 수 있는 구조로 돼 있다.
어, 올라갈 수 있어요.
어? 엘리베이터가 있는 것 같은데?
어, 있어. 돈 주면 돼. 뭐든지 돈 주면 돼. 이렇게 에펠탑까지 금방 걸어 나올 줄 몰랐지.
깜짝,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지. 그렇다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굳이 뭐 버스 타지 말고 지하철 타지 말고 그냥 걸어 다녀라 라고 얘기한 게 맞는 얘기인 거야.
어. 그 앞에가 잔디 그 공원이네.
음, 여기가 마르스 광장. 와, 우리 청바지 오빠가 에펠탑과 같이 같은 화면에 들어오는 때입니다. 와, 이게, 이게 현실감 떨어진다. 진짜 현실감 떨어진다. 아.
그 에펠탑 이러면 다 에펠탑 잡는 것처럼 이렇게 찍잖아.
어, 그렇게, 그렇게 잡을 수 있어. 한번 남들이 다 하는 것처럼. 어떻게 하냐면 내가 잡아줄게. 자, 아이, 각도 찾기 힘드네. 자, 잠깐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어, 요 정도. 어, 좋았어. 좋았어. 자, 그 정도에서 잡았습니다.
저 앞까지 갈 거지?
어, 그쪽까지 갈 거지. <laughs> 저기 있잖아. 저기 사람들이 다 보인다? 저기서 이렇게 사람들이 있어. 보여? 사람들이 바글바글해.
응?
어.
보이네.
그렇지. 역시 갤럭시가 좋기는 해.
어, 동영상이야?
아, 동영상이지, 당연히. 저 안에 이렇게 사람들이 있어서 거기까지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는 거지. 저 끝에까지. 이야, 올라가 볼까?
저기까지?
음, 미치, 아, 무서워 죽겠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막, 어, 뭐라고 해야 될까?
신기한데?
이거 뭘 붙여놨다고 얘기를 할까?
이거
이런 과자 있잖아, 동그래가지고.
터지는
어, 근데 팝콘보다 크지?
깡냉이? <laughs>
강냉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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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강냉이, 강냉이. 그런 느낌? 가까이서 보니까, 나 멀리서 봤을 때는 오동나무 같은 그런 건 줄 알았더니 아니네.
비둘기가 꽃을 참 좋아하나 봐. 비둘기가 꽃 먹고 있는 거 보여?
음, 그 약간 달달한가?
어. 달달한가 진짜? 열매를 따먹는 것 같아. 열매가 맺히나 봐. 그래서 열매를 따먹는 것 같아. 만나냐? <laughs> 오, 신기해. 비둘기들이 저런 거 먹고 있으니까.
프랑스 비둘기라 그래.
<laughs> 미식 비둘기야?
아? 아,
<laughs> 미식가 비둘기. 어. 에펠탑 입구가 여긴가 보다. 여기가 이게 쓰레기통이야. 쓰레기통. 여기다가 이렇게 딱 버리면 딱 되는 거야. 이런 거, 이런 것들을 버리는 거지. 희한하게 생겼다. 우리처럼 쓰레기통도 이렇게 찍어가는 사람이 있을까?
그러게.
<laughs> 이거 직업의 특성이야, 이게. 애들한테 가르쳐줘야 되니까.
응.
여기 하느님 강림하는 느낌인데 지금 보면은 해가 딱 저렇게, 그지?
아, 이, 이게 진짜
해가 딱 있어가지고 어, 쫙 그런 느낌인데. 근데 자기가 저쪽 가서 있었으면 좋겠는데 거기까지 걸어만 갔다 와. 어, 와 이제. <laughs> 그만해, 그만해. 아, 창피해. 빨리 와. <laughs> 여기는 배인데 배에다가 이렇게 나무를 심어서 카페를, 어, 카페를 만든 거지.
카페를 만드는 거야. 우리나라 치면 수상 플랜트 카페.
와. 그렇지. 어, 수상 플랜트 카페. 어, 좋다. 딱 그, 딱 그런 느낌이네. 여기로 해서 들어가서 쫙, 어, 낭만 있다.
낭만 있다. 진짜 이거 지금 말고 저녁 저녁 오면은 저녁에
근데 저녁 장사하나? 지금은 사람들이 없는 것 같은데?
없잖아. 문 닫아놨잖아.
어, 문 닫았네. 어, 저녁 장사하네.
저녁 장사야 내가 보기에는. 강-
와, 저기 유람선에 사람들 탄 거 봐요.
이 느낌을 느껴봐.
와, 느껴봐. 와.
느껴봐. 이 바람도 느껴봐.
근데 진짜 좋다.
진짜 환장하겠네.
환장하겠네. 저 다리 밑으로 지나가는 거. 어, 저기 느끼, 들어 지나갈 때 느낌이 묘하겠다. 하늘이랑 막 그 물이랑 배랑 너무 예뻐서 안 보여드릴 수가 없네. 와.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요. 그 옆쪽으로는 저렇게 에펠탑이 있어요. 심지어. 이걸 어떻게, 어떻게, 이걸, 어, 이 감동을 뭐라고 얘기해야 되지? 와. 파리에 와서 이런 장면 하나 건져가지 못하면 너무 섭섭할 것 같은데 건져가게 되네요. 이거를. 이거는 미리 보기 화면이지. 와.
<laughs> 아, 창피하다니까! 쇼윈도우 보는 것만 해도 재미가 쏠쏠한데? 이쪽 거리는? 재밌다. 크리스찬 디올 매장인데 그릇 매장인가 봐. 야, 이게 사슴 같은 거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나는 부자들이 돈 쓰는 거에 대해서 비거, 그 나쁘게 보지 않은 사람인 게 이런 거 작품들이 만들어질 수 있는 거에 대한 그게 어떤 자본이 되는 거잖아. 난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 누군가는 돈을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 우리는 그걸 즐기는 거고. 와, 원피스.
야, 이건 만화에 나오는 어떤 디자인.
어, 어, 그런 것 같아. 만화 주인공 같은 느낌?
어.
어, 진짜. 디올 무늬로 이렇게 사슴을 만들어서 요거는 버튼 가지고 눈을 만들고. 나비도 그렇고, 와. 칭찬해줘야지, 이런 거는. 이쪽 거리는 과-, 그냥 눈팅하는 걸로만으로도 좋네. 응. 일본 작가 쿠사마 야요이하고 루이비통하고 같이 콜라보 했나 봐요. 여기 보면 작품이 이렇게 보이는데, 오, 진짜? 아, 임팩트가 장난이 아닌데? 어. 역시 자본의 힘을 빌면 이런, 이런 것들이 나온다니까? 멋지다. 뭐예요? 이리 오지. 문어한테 잡아먹히게 생겼네. <laughs> 근데 선글라스도 빨간색이고 문어도 빨간색. 물들었는걸? <laughs> 샹젤리제 거리 쪽에 있는 루이비통 매장에는 어, 작가 쿠사마 야요이의 그 전신상 사이즈의 움직이는 전신상을 만들어서 지나가는 관객하고 눈을 맞추도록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신기해서 한참 동안 쳐다보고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돌아보니까 이제 바로 개선문이 보이기 시작을 하네요. 멀리 보인다? 의외로 가까운데? 여기 앞으로.
우리 그동안 여행 다녔던 거 중에 최, 최고인 것 같아.
어. 항상 그 얘기해.
어?
그러니까 그 여행을 갈 때, 갈 때마다 똑같은 얘기가 반복이 된단 말이야.
어.
그러니까 어느 여행도 나쁜 여행은 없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야.
음, 근데 이게 우리가 자유여행을 통해서 얻어지는 이 자유.
어, 어, 어. 그래, 맞아.
그러니까.
저 위에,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거 계단을 타고서 올라갈 수가 있어.
오, 그래?
어. 근데 이제 계단이 굉장히 많겠지?
올라가는 것도 지고 내려가는 데.
말 시키지 마. 나 무서워. 다 왔나 보다. 아, 다 왔나 보다. 잠깐만, 나 심장이 터질라고 해.
예.
어, 심장이 터질라고 그래 진짜. 너무 너무 막 무서운 데다가 막 올라갔더니 정신없이.
언, 언제나 이 심장이 터질도록 숨이 차본 적이 있나?
어, 그래, 그래, 최근에. 그래서
이렇게 다리가 후들거려 본 적 있나?
아이 참. 아, 진짜 힘든. 무서워 죽는 줄 알았어요 진짜. 아, 대박. 어? 이거 뭐야? 아, 여기 밑에 쳐다보는 밑에 밑에 보는 건가 보다. 어. 그러니까 밑에 사람들이 이렇게 보이는 거네, 이렇게. 아. 아. 읽을 수 있겠어?
이게 스핑크스?
아, 이게 이거는 이제 스핑크스의 형상을 여기다 이렇게 했고, 이렇게 해서 오벨리스크 그 무늬를 여기다 넣었다. 하늘이 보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힘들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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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파리 시내가 다 보여. 파리 시내가. 오, 대박.
대박.
그래서 올라와 보라고 했구나. 이렇게. 오,
그러니까 여기를 중심으로 다 한대?
어, 그러게. 다 보이는데? 이쪽도 그렇고?
어, 비 와.
비 와? 오, 우리가 왔던 길이 여긴가 보다. 샹젤리제 거리.
그러니까, 아이고, 기, 빗줄기가 조금
어, 이쪽으로 왔던 길이고, 그럼 저쪽으로. 잠깐, 센강이 그러면 어디, 어디지? 강이?
센가? 우리가, 우리가 이렇게 왔으니까 뒤 이쪽 아니야?
그런가? 그쪽인가? 어, 너무 작아서 안 보이나 보다. 그럼 에펠탑이 보여야지. 에펠탑이 안 보이잖아. 반대편이네. 자기야, 이쪽이야, 이쪽, 이쪽. 이쪽으로 에펠탑이 보이네. 아까 왔던 거리는 여기야, 여기. 이쪽. 이쪽, 이쪽 길이야.
이게,
이쪽 길로 왔고, 저쪽으로 에펠탑이 보이잖아.
아, 맞다.
어.
여기가 중앙도로인가 보다.
어.
도로가 넓어.
그리고 또 하나 오다가 본 건물들이 여기 다 있잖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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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른쪽에.
디올 건물부터 시작해서, 어, 이쪽에 있네. 제일 넓은 거리구나, 샹젤리제 거리가. 아까 우리가 중간에 왔던 거리는 저쪽이었었어.
진짜.
저쪽에서 와서 중간에 이쪽으로 넘어와서 이렇게 왔네. 진짜 한국인은 없는 듯. 어, 아직은 다 돌아보지 않아서 어디가 어디라고 얘기를 못 하겠는데, 아무튼 에펠탑은 정확하게 알겠네. 어, 내일은 루브르 박물관 뭐 이렇게 해서 가면은 그쪽도 이제 찝을 수가 있을 것 같아.
루브르 박물관 오른쪽이야, 이쪽이야.
저기 앞에 아닐까? 저기. 응, 저기. 잠깐만, 저기 손가락으로. 저기가 루브르 박물관일 것 같아. 왜 그러냐면 크기가 그래. 그리고 샹젤리제 거리를 통과해서 개선문 쪽으로 온다고 그러거든.